난 괜찮아. 내일 아침에 소파 위에 시체가 되어 이름 모르는 너와 어색한 사이가 되어도 I don't care at all. Let's smoke, drink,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바쁜 현대 사회 속에서 한 줄기 단비 같은 방송, 마음의 양식을 가득 채워드리는 프리미엄 broadcast, 저희와 함께 즐겨보실까요? Let's go and boogie on and on.
긴 말도 필요하지 않아. 앞으로 긴장 좀 잃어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꽉 맨 너의 신발끈 지각생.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고 여러분, 지니씨와 보경씨를 제치고 오늘부터 목요일을 책임질 육십오 기 아나운서부 최민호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정말 이야기하고 싶어서 선배님들 나오세요! 라고 한 뒤 이렇게 스튜디오에 앉아 있습니다. 사실 농담이고요. 제가 오늘 정규 데뷔하는 날이랍니다. 북이온앤온이 그렇게 재밌다길래 목요일 낮에 꿰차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손 벌벌 떨며 한 글자 한 글자 조심스럽게 읽고 있거든요. 늘 학우 여러분에게 좋은 목소리로 즐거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것이 제 목표였는데 오늘 방송을 통해 이렇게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니 매우 뿌듯하고 설렙니다. 심지어 어제는 잠도 잘 안 오더라고요. 제가 원래 꿈을 잘 꾸는 편인데 꾸역꾸역 눈을 감고 잠을 청했더니 아주 신기한 꿈을 꿨지 뭐예요? 아니 글쎄, 저승사자가 제게 와서 데뷔 방송을 한 뒤 널 데리러 가마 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르니 실수하더라도 귀엽게 봐주기로 야야 약속! 그렇다면 저의 북이온앤온 활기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난 괜찮아. 내일 아침에 소파 위에 시체가 되어 이름 모르는 너와 어색한 사이가 되어도 I don't care at all. Let's smoke, drink, boogie on and on.
오늘 읽어드릴 책은 치넨 미키토 작가의 소설 상냥한 저승사자를 기르는 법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삼 년 출간된 이후 일본 아마존 베스트셀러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작품이죠. 특유의 판타지 설정과 가슴을 저미는 감동 코드가 잘 녹아든 소설로서 추리 코드까지 가미돼 재미가 두 배인 작품입니다. 또한 일본 서평 전문 사이트에서 가장 읽고 싶은 소설 일 위에 선정되는 등 어마무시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이 작품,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바로 북이온앤온의 여덟 번째 책꽂이 시작합니다.
죽음을 준비하지 않고 그저 막연히 주어진 시간을 계속 소비해온 자들은 끝이 가까워졌을 때 자신의 인생이 유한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깨닫는다. 저승사자 레오는 영혼들을 인도하는 데에 있어서 성적이 매우 안 좋았기에 지상으로 좌천된 후 벌을 받게 됩니다. 바로 개의 모습으로 인간들 곁에서 사는 것. 심지어 그것도 평범한 곳이 아닌 항상 죽음과 공존하는 장소, 호스피스 병동에서 말입니다. 처음에 레오는 자신이 좌천되었다는 사실을 부정하는데요. 그런 레오가 자신을 달래는 방법은 좌천된 게 아니라 파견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오는 그곳에서 골든 리트리버의 몸으로 인간들을 관찰하며 무의미한 삶을 보내죠. 네, 언젠가는 다시 돌아가리. 악에 바친 채 삶을 사는 그에게 흥미로운 인간이 있었으니 바로 호스피스 병동에서 천사 간호사로 불리는 나호였습니다. 나호는 겨울날 병원 앞에 쓰러져 있는 레오를 구한 생명의 은인이었죠. 또한 원래 저승사자는 이름이 없지만 그에게 레오라는 이름을 붙여준 장본인이기도 했습니다. 병원 사람들 대부분은 누구에게나 친절한 그녀를 좋아했어요. 인간들에게 적대적인 레오도 그녀에게는 조금은 관대했죠. 어느 날 레오는 낮잠을 자다가 꿈을 꾸게 되는데, 거기서 그런 모습으로 계속 있을 테냐? 다시 돌아올 방법을 내가 알려주지. 흔히 레오가 우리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존재. 그가 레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은 바로 그곳에서 지박령, 즉 악령이 되지 않도록 인간의 영혼을 정화하라고 말이죠. 인간은 강한 미련을 갖고 죽으면 일종의 한을 품게 되는데요. 그 뒤 그 혼은 지박령, 즉 악령이 되고 이들은 인간들에게 피해를 끼치게 됩니다. 저승사자들은 인간의 영혼을 타락시키지 않고 저승으로 데리고 와야 했죠. 하지만 인간들에게 적대적인 레오는 순수한 영혼이 될 수 있는 자마저 타락시켜버렸기 때문에 그만 좌천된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레오는 이 모습으로 살다가 소멸하는 것은 정말 싫었죠. 결국 병원의 모든 영혼을 안전하게 인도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다행히도 레오는 저승사자 시절 가지고 있던 특별한 힘을 그대로 쓸 수가 있었는데요. 그는 시선을 맞춘 인간의 혼을 조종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흔히 최면술이라고 부르는 능력에 가까웠지만 그 능력은 그 이상으로 월등했죠. 행동도 어느 정도 조종할 수 있고 꿈속에 개입하는 일까지 가능했답니다. 레오는 이런 자신을 이 병원에 있는 예비 지방령 환자들에게 접촉하여 미련과 한으로부터 해방시키고자 하는데요. 과연 레오는 본래의 몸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노래 한 곡 듣고 계속해서 보시죠.
매일 몰래 몰래 네 발걸음을 쫓아 항상 조심조심 네가 눈치 못 채게. 말하지 않아도 시작된 둘의 데이트, 둘만의 데이트. 넌 어딜 가니 한 발 또 한 발 난 너를 따라가. 아무 말도 없이 날 이끌어. 한 발 또 한 발 널 알아챘을까. 숨을 곳도 없는데 해가 뜨고 발을 맞춰가며 또 함께 걸어가. 난 많이 많이 또 빠져들고 있어. 넌 내 품 안에서 또 잠이 들어가. 난 많이 많이 또 좋아하고 있어. 하루하루 우린 점점 닮아가는 걸. 너의 웃음 눈물 나는 모두 아는 걸. 겁먹지 마, 우린 태양이 맺은 인연 함께 이루면. 넌 어딜 가니 한 발 또 한 발 난 너를 따라가. 아무 말도 없이 날 이끌어. 한 발 또 한 발 날 알아채줄래. 숨고 싶지가 않아. 해가 뜨고 발을 맞춰가며 또 함께 걸어가. 난 많이 또 빠져들고 있어. 난 내 품 안에서 또 잠이 들어가. 난 많이 많이 또 좋아하고 있어. 그애 너와 함께 웃고 있어. 난 몰라 네 발 미소 나는 아무 표정 없이 뒤로 숨고 속 그는 반짝 또 반짝 널 닮은 미소가 너무 부러워질수록 난 더 바짝 더 바짝 너에게 꼭 붙어 우린 연결됐는데 해가 뜨고 발을 맞춰가며 또 함께 걸어가. 난 많이 많이 또 빠져들고 있어. 넌 내 품 안에서 또 잠이 들어가. 난 많이 많이 또 좋아하고 있어. 발을 맞춰가며 또 함께 걸어가. 난 많이 많이 또 빠져.
첫 번째로 지박령이 되기 일보 직전인 환자에게 레오는 살며시 다가갑니다. 그의 이름은 미나미 타츠오. 전직 경찰관이었던 그는 전쟁 때 사랑하는 연인을 아픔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자신의 애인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휩싸여 있었죠. 또한 눈앞에서 목숨을 잃은 그녀의 모습에 충격을 받아 더 이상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없는 그였습니다. 레오는 전 애인에 대한 그리움에 사무쳐 한이 맺힌 그를 구해주고자 미나미의 꿈속에 들어가는데요. 꿈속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비명과 시체들이 눈앞에서 나뒹굴었고 사람들의 피가 바다를 만들어 그 모습은 마치 지옥을 연상케 했죠. 레오는 그 상황 속에서 얼른 미나미를 찾아야 했어요. 개의 모습이었던 레오는 뛰어난 후각을 이용해 폐가에서 울고 있는 미나미를 결국 찾아내고 맙니다.
그는 이미 대화가 통하지 않을 정도로 정신이 심각하게 붕괴되어 있었죠. 이러다가 미나미가 악령이 되고야 말겠어. 어떡하지? 레오는 미나미에게 그녀의 애인 요코의 죽음의 진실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그 진실을 알아야지만 이 패닉 상황에서 미나미를 안전하게 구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사실 미나미의 전애인 요코는 소위 말하는 부잣집 따님이었습니다. 그녀는 미나미를 사랑하지만 한낱 경찰관에 불과한 그가 요코의 아버지 마음에 들 리는 없었죠. 결국 둘은 사랑의 도피를 떠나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전쟁은 시작되고 요코는 미나미의 손을 뿌리치고 자신의 저택 밑에 있는 방공호를 향합니다. 쫓아간 그가 미나미를 본 것은 저택 마당에서 폭탄 파편을 맞아 죽어가는 요코. 당시 상황을 레오는 꿈속에서 그에게 실감나게 보여주죠. 자신이 버림받았다는 사실과 다시 한번 꿈속에서 사랑하는 애인의 죽음을 확인한 미나미. 결국 그는 악령으로 변하려고 하자 레오는 소리칩니다. 미나미, 요코는 널 버린 게 아니야! 미나미는 그 소리를 듣고 레오 쪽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그녀가 저택을 간 이유는 널 버려서가 아니야. 그녀는 널 사랑했다고. 그리고선 꿈속의 요코가 미나미에게 까맣게 탄 숯을 건네줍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제 내가 줄 수 있는 건 이것뿐이야. 이 상황은 자신의 과거와 똑같았지만 숯을 던져버렸던 그때와는 다르게 미나미는 행동하죠. 그는 가만히 그것을 바라봅니다. 그리곤 레오는 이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 이야기해주지. 보석 중에도 다이아몬드는 불에 약해. 원래 탄소니까. 숯덩어리가 되기도 해. 다이아몬드. 그렇습니다. 요코는 전쟁통에서도 미나미와 도망쳐 살기 위해 필요한 돈을 가지고 가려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녀는 다시 저택으로 돌아간 것이었죠.
그녀는 이걸 내게 주려고 했던 것인가? 날 버리지 않았어. 그녀는 이렇게 나, 날 사랑해 주었는데. 미나미는 칠십 년간 담아온 감정을 토해내듯 큰 소리로 꺽꺽 울었습니다. 이것으로 미나미는 미련으로부터 해방되었죠. 가장 사랑하는 여자에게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으니까요.
영원할 것 같던 우리, 서로 당연했던 우리, 그래서 지금을 믿을 수 없나 봐. 언제 어디서부턴지 그때로 돌릴 수 있다면 왜 이렇게 된 건지, 왜 이제 와서야 난 이별을 탓하고 있는지. 지나간 시간에 갇혀 너를 기다리니 너 떠나고서야 떠나고야 또 바보 같은 날 널 그리워하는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서로 멀어졌던 우리, 익숙한 시간이 지겨웠었나 봐. 이미 알았던 이별이 이렇게 아플지 몰랐어. 대체 왜 이렇게 된 거니? 왜 이제 와서야 난 이별을 탓하고 있는지. 지나간 시간에 갇혀 너를 기다리니 너 떠나고서야 떠나고야 또 바보 같은 날 널 그리워하는지. 서툴렀었던 그날은 나 한 번만 기회 준다면 돌아가 널 다시 내 내게로 되돌리고 싶어. 한 번만이라도 너 함께한 그대로 간다면 더 이상 아프지 않게 아파하지 않게 너 떠나고서야.
그렇게 편안한 얼굴로 잠을 자는 미나미. 레오는 안도의 한숨을 쉰 후 그를 바라보며 웃음을 짓습니다. 그렇게 레오는 병원의 악령이 되고자 하는 영혼들을 속속히 구하면서 병원의 영혼들을 전부 정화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는 이제야 본 모습을 되찾을 수 있게 된 거죠. 레오는 그를 배웅하러 온 동료 저승사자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레오, 나는 너가 저승사자라고 생각 안 해. 넌 아마 천사가 아닐까? 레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자신이 달라짐을 깨달았죠. 인간에게 적대감을 가지고 완고하던 저승사자가 눈물 많고 정에 이끌리는 천사로 변했다는 것을요. 나는 개의 모습을 한 천사. 이름은 레오. 일찍이 이 병원에 살았던 아름답고 상냥한 아가씨가 지어준 소중한 이름이다. 이렇게 레오의 이야기는 끝이 나죠. 그럼 이제 노래 한 곡 듣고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My dear, my love, my best. 지금 아주 먼 곳에 있다 해도 우린 이어진 마음으로 오직 사랑하는 사람들만 들리는 둘만의 언어로 말하고 싶어. 하늘보다 높이, 빛보다 멀리, 바람 소리보다 빨리 너에게 닿기를. 어제보다 더욱 커진 맘을 전부 전해주고 싶어. 널 보고 싶어. My dear, my love, my best. 이 순간 느끼는 전부를 모아둘게. My dear, my love, my best. 이 세상 단 한 사람 위해. My dear, my love, my best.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우리 흔적도 지워질 때쯤 이곳이 아닌 어딘가에서 만나도 오늘의 기분은 잃지 않을게. 하늘보다 높이, 빛보다 멀리, 바람 소리보다 빨리 너에게 닿기를. 어제보다 더욱 커진 맘을 전부 전해주고 싶어. 널 보고 싶어. My dear, my love, my best. 이 순간 느끼는 전부를 모아둘게. My dear, my love, my best. 이 세상 단 한 사람 너를 위해.
난 괜찮아. 내일 아침에 소파 위에 시체가 되어 이름 모르는 너와 어색한 사이가 되어도 I don't care at all. Let's smoke, drink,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오늘의 북이온앤온 어떠셨나요? 이 소설 엄청난 추리 트릭들이 마구마구 숨겨져 있기에 저 읽는 내내 너무 즐거웠습니다. 거기다가 감동 포인트까지? 저 조금은 울었을지도? <laughs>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왜 사랑을 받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소설은 다양한 구매 사이트에서 이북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눈물을 좀 흘리고 싶다 하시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매우 매우 떨렸지만 저 오늘 괜찮았죠? 앞으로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타날 테니 저 육십오 기 수습부원 최민호를 기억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내일 아침에 소파 위에 시체가 되어 이름 모르는 너와 어색한 사이가 되어도 I don't care.
지금까지 제작 김서은, 기술 임수민, 진행의 최민호였습니다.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smoke, drink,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smoke, drink, boogie on and on. 걱정은 뒤에 해. 일단 이 느낌을 이해해. 언제 또 올지 모르는 올 기회에 초집중을 해. Girl, swing that ass. 몇 번의 eye contact. I saw you, you saw me. 그럼 내가 먼저 말 걸게. 난 너를 알고 싶어. 지금 우리 둘 주위를 둘러봐 왕따들은.